요즘 사회에서 벌어지는 특정인들에 대한 인성논란과 대중의 단죄는 무서우리만치 냉정하죠. 최근에 여수 백금식당과 백종원 논란은 식을 줄 모르고 이들이 앞으로 무슨 묘수를 내놔도 대중은 결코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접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있을 때 잘하지란 말이 나오죠. 개그맨 이휘재 부부도 결국 이민을 가야 했고
자, 어떠신가요? 아, 빨리 먹어요.
최근에 배우 김수현도 재기가 불가능하고 자기가 이어폰 떨어뜨리고 경호원에게 고함친 더보이즈 선우란 꼬맹이도 아이돌판에서 살아남기 어려워요. 얼굴 꼿꼿이 세우고 갑질하는 강선우도 대중의 용서 한계를 넘었고요. 그 중에서도 최고의 악질은 윤석열과 김건희와 김씨일가, 즉 최은순, 김진우, 김충식이죠. 김충식 영감은 어떻게 대통령 권한대행했던 최상목 전화번호를 알죠. 국정농단으로 최순실 형량의 열배는 감옥에서 살아야 해요. 팔월 육일 김건희가 특검에 출두하죠. 그것이 사회에서의 마지막 모습이길 간절히 빕니다.